팔자주름, 이중턱, 목 근육만 풀어도 달라집니다. 팔자주름, 턱선 무너짐, 이게 피부가 늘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목 근육 두 개가 굳어서 얼굴을 아래로 당겨서 생기는 겁니다. 방법 알고 싶다면 구독 누르시고 화면에 있는 황금 두 번 터치하면 복이 들어옵니다. 복과 함께 건강 한 걸음 다가가요. 문제의 근육, 흉쇄유돌근, 목옆 귀아래부터 쇄골전까지 굵은 목 근육. 이 근육이 굳으면 턱을 아래로 당겨서 팔자주름을 깊게 만들고 얼굴 전체가 처져 보입니다. 스마트폰 자세, 고개 앞으로 빠짐, 흉쇄유돌근 단축, 얼굴 아래로 당김. 문제의 근육, 설골근, 목 앞쪽 얇은 근육. 이 근육이 약해지면 턱선이 흐릿해지고 이중턱이 생기기 쉬워요. 얼굴 처짐의 숨은 범인입니다. 해결법 십 초 목앞 늘리기 루틴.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천천히 목 앞과 옆을 길게 펴기 오 초. 양손으로 살짝 쇄골을 누르며 밑으로 느낌. 턱은 살짝 들고 목 앞은 위로 펴는 느낌. 왼쪽 오른쪽 살짝씩만 머리를 기울여 목 옆이 펴지는 느낌. 굳은 흉쇄유돌근 SCM 이완, 팔자주름 완화 도움. 혀를 위로 살짝 밀며 목 앞 근육 오 초 쓰기. 혀로 입천장을 밀며 목 앞쪽 근육이 쓰이는 느낌 나면 오케이. 설골근 활성화, 턱선 리프팅 효과. 총 십 초 루틴. 주의사항, 절대 확 젖히기 금지. 어지럼증 생길 수 있음. 통증 느껴지면 즉시 중단. 거북목 심한 분일수록 효과 올라감. 얼굴이 처진다고 피부만 당기면 안 됩니다. 근본 원인은 굳은 목 근육 두 개. 오늘부터 십 초 루틴으로 턱선 팔자주름부터 바꿔보세요. 사람 사는 세상 영원한 건 없지만 나와 똑같은 존재도 없습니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를 위해 건강 챙기세요. 구독과 좋아요.